번째 시간입니다. 한재웅 목사님의 책 인문학을 하나님께를 읽다가 재밌는 부분이 있어서 소개할게요. 짜장면이 제일 맛없을 때가 언제인가? 언제일까요? 예, 배부를 때 아닙니다. 아무리 배가 불러도 짜장면 들어갈 배는 따로 있다. 자, 그렇다면 퉁퉁 불었을 때 이것도 아니다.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 먹으면 된다. 짜장면이 제일 맛없이 느껴질 때는 짬뽕 생각이 날 때이다. 그렇다면 짬뽕이 제일 맛없이 느껴질 때는 당연히 짜장면 생각이 날 때이다. 그리하여 제일 불행한 짜장면은 자기 맛에 대한 자부심을 잃어버리고 짬뽕을 부러워하는 짜장면이다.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짜장면 이야기로 배고픈 여러분들의 정신을 혼미하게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이 글의 내용은 짜장면은 짬뽕 신경 쓰지 말고 자기의 고유의 맛을 내기만 하면 된다 이거지요. 다른 말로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되는 것도 아니고 수박에서 줄을 지운다고 해서 호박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남 부러워 말고 자기만의 존재감으로 자기의 삶을 살아가라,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세상에 아무런 목적이나 이유 없이 태어나거나 존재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사람의 존엄함은 그 생명의 존재 이유와 목적 때문입니다. 중증 뇌성마비로 살아가는 송명희 시인이 쓴 나라는 시를 그리스도인 대부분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이 아름다운 시로 많은 이의 마음을 위로하고 소망으로 가득하게 했는데요. 이 시인은 뇌성마비만 아니라 척추질환, 담석증, 관절염으로 하루하루를 육체적 고통 가운데 살아오는 중입니다. 그 와중에 이런 고백도 했습니다. 지옥 같은 세상에서도 천국을 살 수 있다. 한 인간으로 보면 너무나 비참하고 안타깝지만 그의 연약함에서만 볼 수 있는 하나님을 시를 통해 모든 이에게 드러내는 그러한 고유한 삶, 천국의 삶을 살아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참 힘든 인생이라고 말하겠으나 하나님 보시기에 이분은 주어진 존재 이유와 목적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최고의 삶을 살았다고 평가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0절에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자, 왜 모든 존재가 예수님의 이름에 무릎을 꿇을까요? 우리의 구원을 위한 예수님의 구원의 삶 때문입니다. 구원의 행위 때문이라고 한다면 이 땅에 오셔서 사셨던 그 33년의 삶 가운데 30년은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으로만 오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와 함께 살기 위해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성경에는 이 30년의 삶에 대한 아무런 언급이 없어요. 그러나 그 30년의 사생애는 3년의 공생애를 위한 매우 중요한 시간임이 분명합니다. 그 시간과 삶을 히브리서 4장 15절에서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있는 그대로 다 받으시고 똑같은 시험도 받으셨던 30년의 삶이었던 거예요. 차이는 죄가 없으시다는 것, 곧 연약함과 시험 가운데서도 죄는 짓지 않으셨다는 점입니다. 주님의 삶 좀 더 살펴보면, 또 펼쳐보면 예수님의 태어남은 남들과는 좀 다른, 아시죠? 외양간 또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고 우리 믿습니다. 아버지 요셉이 목수였기 때문에 당연히 목수의 아들로 성장했을 것이고, 아버지 요셉은 일찍 세상을 떠났습니다. 공생애 이전의 삶, 그러므로 이 삶을 평가한다면 하층민의 삶 그 자체라는 거죠. 가난했고 힘든 삶이었다는 거예요. 드디어 공생의 삶을 시작하면서 많은 이가 몰려왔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듣는 이가 생겼고 병 고침받고 문제 해결받는 그런 사람도 많아졌어요. 어딜 가나 사람들이 몰려왔고 따랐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긴장하여 모의를 꾸밀 정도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할 그런 모의를 꾸밀 정도로 그 인기는 높아져만 갔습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님 자신은 머리 둘 곳이 없을 정도로 안락한 집이나 물질적 풍요로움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병을 고치는 능력, 귀신을 내쫓는 능력, 보리떡과 물고기로 수많은 사람을 먹이는 능력 등 여러 기적을 행하셨어도 주님의 삶은 내내 부족함과 가난함이 함께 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그 말이 무슨 뜻인지를 처음에 알지 못했어요. 이후 두 번이나 같은 말씀을 또 하십니다. 시간을 좀 두고. 그러자 절대로 안 된다고 말리죠. 하지만 예수님은 끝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다가 붙잡히셨고, 죄는 없었으나 거짓 증언이 난무하는 가운데 신성모독죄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자, 이러한 주님의 삶을 한번 살아보겠냐고 묻는다면 대부분은 절대로 안 된다고 대답할 겁니다. 그건 나랑 차원이 다른 삶입니다. 예수님만이 할 수 있지 저는 절대로 그렇게 못 삽니다. 아마 그렇게 대답할 거예요. 이사야 53장 2절로 3절은 예수님을 이렇게 평가하죠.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고 그에게서 얼굴을 가린 것 같이 멸시를 당하며 귀히 여김을 받지 않는 그런 존재로 사셨다는 건데, 그러니 그런 존재로 살았던 삶을 여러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누가 그 삶을 흉내내려 하겠습니까? 아무도, 누구도 주님의 이러한 삶을 좋아할 리가 없겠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놀라운 말씀을 하시죠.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생명을 마감하십니다. 무엇을 다 이루셨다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삶을 되돌아보면 다 이루었다고 말할 거리가 없어요. 없어요. 병을 고쳐주셨잖아요. 그렇지만 여전히 아픈 사람으로 넘쳐납니다. 배고픈 영혼들도 넘쳐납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들도 그대로 있고 가난한 자들 또한 그러합니다. 여전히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을 필요로 하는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조건임에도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 하시고 그렇게 자기의 삶을 평가하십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도대체 무엇을 다 이루셨다는 말씀일까요? 그 답이 요한복음 17장 4절에 나오는데 함께 읽을까요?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멘. 예수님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라고 주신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일이 어떤 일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일이었고 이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하는데, 그러니까 죽기 전에 그 일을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결과로 하나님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십자가의 죽으심만이 구원을 위한 예수님의 일이었느냐? 아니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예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 때를 위해 이 땅에 사셔야 했습니다.
요한복음 12장에서 헬라인 몇 사람, 이방인이죠, 예수님 뵙기를 청합니다. 이는 이방인을 포함한 모두의 구원을 위해 예수님이 희생하실 때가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노라 하시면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을 하시죠. 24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구원을 이루어 이제는 영광 받으실 때가 이르렀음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일이 인간적으로는 매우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이어서 27절에 보니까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럼에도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한 알의 밀이 되는 이 때를 위해 예수님이 오셨다고 말씀해요. 자, 그러면 이 때를 위해 지금까지 지내왔던 30년의 세월은 아무것도 아니냐? 그것도 아니죠. 이 때를 위해 준비하며 기다리신 시간이 곧 30년의 세월이 되었던 거죠. <clears throat> 그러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살아오셨던 그 삶, 그 모든 삶, 그것이 개인적인 삶이었던 공적인 삶이었던 그 모든 것이 구원을 위해 감당하셔야 할 주님의 일과 사명이었고 그렇게 살아내셔야 할 주님의 삶이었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이 12제자를 부르십니다. 어느 한 사람도 할 일 없어 빈둥거리는 자들이 아니었죠. 각자 자기의 삶을 위해 열심히 살아가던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으면서 이들은 자기들의 삶을 주님의 뜻하신 사명을 위해 사용하는 사명자로 거듭나게 되는데, 분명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고 하셨건만 제자들은 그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도리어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이들에게는 꿈이 생겼습니다. 언젠가는 예수님을 통해 새로운 나라가 건설될 텐데 그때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자가 되어서 더 큰 명예와 권세, 많은 부를 누리는 자가 될 거라, 이런 꿈을 꾸었어요. 자, 그러한 꿈을 품었기 때문에 그들은 3년을 서로 함께 하면서도 서로의 위치에 대해서 논쟁을 벌였어요. 내가 더 높다? 아니 내가 더 높아? 아니 내가 더 커? 서로 논쟁하며 다툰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친히 살아계심을 보이시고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어도 제자들은 자기들이 기대했던 왕국 건설이 이때냐고 도리어 묻습니다. 이때까지도 제자들은 자기들에게 주어질 사명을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 그 기간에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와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제자들이 다시 한 곳에 모여서 앞날에 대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입니다. 예수님이 그 자리에 오셨습니다. 그들 모두는 예수님을 직접 배웠는데 도마만 그 자리에 없어서 도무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겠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8일 만에 나타나셔서 도마에게 믿음을 주시고 결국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하시죠. 하지만 예수님을 부인한 것에 자책감을 가졌던 베드로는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간다고 선언합니다. 함께 하던 다른 제자들도 그렇다면 나도 우리도 함께 하겠다며 배에 오르게 되죠. 자, 고기 잡으러 가노라, 고기 잡으러 가노라. 베드로의 이 말은 다시금 옛날로 돌아가겠다는 선언입니다. 거기에 다른 제자들도 합세했으니까 예수님 따르던 시간은 이들에게는 꿈을 꾸었듯 아무것도 아닌 시간이 되고 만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합니다. 처절한 실패이죠. 3년 만에 복귀했는데 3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그물 던질 일 없이 그냥 살았는데 배는 타고 다녀서도 고기 잡으러는 안 다녔는데 3년의 공백이 그렇게 컸는지요. 한 마리도 못 잡은 거예요. 처절한 실패를 경험한 거예요. 그 자리에 다시 오신 주님은 고기를 잡게 하십니다. 배 오른편에 그물 던져라. 그리고 많은 고기가 잡혔는데 큰 거, 상품 가치가 있는 물고기 153마리를 잡게 하셔요. 그리고 제자들을 다시 부르십니다. 베드로를 죄책감에서 회복시키시고 제자들이 가야 할 삶의 길이 무엇이며 그 내용이 무엇인지 알려주십니다. 제자들로 그 부르신 목적대로 살게 하시는 거죠. 약속하신 대로 모든 제자는 성령을 받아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주님이 원하셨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의 삶을 비로소 살아가게 됩니다. 바로 이 삶을 위해서 주님은 제자들을 부르셨고 많은 실패와 넘어짐에도 끝까지 붙드시고 회복시키셔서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마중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만약에 베드로와 여러 제자가 밤이 새도록 허탕치던 그 현장에 오신 부활의 예수님을 제자들이 따르지 않겠다면서 배에 그대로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어떻게든 부르신 목적대로 제자들을 인도해 가셨을 겁니다. 좀 무서운 말씀입니다만은 그래서 가룟 유다는 가슴 아픈 결말을 맞이하지 않습니까? 주님의 회복의 기회도 거부하고 자기 고집대로 생을 마감하잖아요. 주님의 부르심이 분명히 있는데 그가 여러분 스스로 생을 마감하도록 하기 위해서 멀쩡히 살아가던 가룟 유다를 예수님이 부르셨겠어요? 아니에요. 하지만 그 목적을 거부하고 자기의 욕심대로 살다가 그리고 회개할 수 있는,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거부하고 결국 가슴 아픈 결말을 맞지 않습니까? 뭘 말할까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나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이나 이 땅에 온 그 자체에는 각자에게 주어진 고유한 사명이 있고 그 사명에 따른 각자가 살아내야 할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남이 부러워하는 부유하고 권세 있는 삶이든 아니면 거기에는 미치지 못하는 보통의 삶이든 또는 아예 남의 관심조차 받지 못하는 보통 이하의 삶을 살든 상관없습니다. 모두가 그 삶을 통해 살아내고 드러내야 할 사명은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좌충우돌 실패하고 넘어지고 배신하고 도망갔던 그 3년의 삶도 사실은 사명을 위한 삶이었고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제자들은 끝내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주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에 의해서 이 자리에 모여 예배하지 않습니까? 자, 구원받도록 부르심 받았음을 믿으십니까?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서로 쳐다보면서 쳐다보려면 눈을 뜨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살짝 몸을 좀 틀어야 될 겁니다. 자, 몸 틀고 절 쳐다보지 마시고. 자, 구원받도록 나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믿습니까? 할렐루야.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믿으신다면 제자들에게 주셨던 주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주님이 부르셨던 제자들에게 사명 주셨던, 나로 하여금 구원받도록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부르셨다면 똑같은 각자의 고유한 사명이 주어졌다는 거죠. 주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으니까요. 아이고, 내가 실수했다. 절대로 그럴 일이 없다는 거죠. 뜻이 하늘에서 된 것 같이 땅에서도 그 부르신 자들을 통해 그 뜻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야 할 나의 삶이 있음을 고백해 봅시다. 그것이 각자의 고유한 삶의 내용이 될 것이고 삶의 무늬가 될 겁니다. 내 삶이 헝클어지고 무너지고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보여져도 이 가운데서도 주님의 뜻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남들 보기에 잘된 삶, 인정받고 존중받는 삶, 부러움받는 삶이어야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십자가를 잘 지셨나요? 씩씩하게 폼나게 멋지게 예수님이 십자가 잘 지고 가셨습니까? 그 십자가를 지고 그 십자가에 달리셔야 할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제대로 폼나게 멋지게 지고 가셨냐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십자가를 잘 지지 못했으니까 구레네 시몬이라는 사람이 대신 지고 가잖아요. 십자가에 잘 매달리셨습니까? 그것도 아니죠. 잘 견디지 못하니까 일찍 돌아가셨어, 남들보다. 그러니 빌라도가 벌써 죽었어? 이렇게 물을 정도로 십자가에서 그 누구보다도 연약한 모습을 우리 주님이 보이셨어요. 무슨 말일까요? 무조건 잘 해내는 것이 내게 주어진 나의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잘할 수 있는 그 일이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다, 아니라는 거예요. 잘못하고 서툴러도 내가 해야 할 일, 나에게 맡겨진 일이 내 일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사명이라고 부릅니다. 넘어지고 까지고 부족하고 마음에 안 들어도 묵묵히 그 사명과 함께 살아내는 삶이 이게 바로 사명의 삶인 거예요. 다 잘하는 것만 하면 어떡하나요? 잘 못해내도 하나님 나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그냥 하는 거예요. 잘하라고 사명 주신 것이 아니라 감당하라고 주신 거고 견뎌내라고 하신 것도 사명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주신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울러 모든 일을 내가 다 이룰 수는 없습니다. 내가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내게 주어진 사명만 감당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어떤 이에게는 가정이 될 것이고 직장과 사업장이 될 것이며 영혼을 섬기고 또 영적 지도력을 발휘하는 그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짜장이 짬뽕일 수 없고 짬뽕이 짜장일 수 없듯이 고유한 내 사명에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든 최선을 다하시고 나머지 것들은 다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약방의 감초가 되라고 하지 않으세요. 그것만 하라고. 내가 너한테 준 사명만 제대로 감당하라고. 네.
저는 목사가 되는 것이 꿈이었어요. 5살 때부터 목사가 되겠다고 그 하나만 바라보며 어린 시절을 다 보냈고, 목사가 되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렇게 목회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시간이 갈수록 목회하면 할수록 목회가 나에게 적성이 맞지 않는다는 것을 자꾸 깨닫는 거예요. 앞에 나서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건 뭐 한 주에 여러 번 앞에 나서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적성에도 안 맞는 데가 어떻게 목사 되었을까? 이런 고민부터 시작해서 설교하는 목사라도 참 부족함을 많이 느끼고, 한 영혼 한 영혼을 돌아보는 일에도 참 갈수록 부담을 느껴요. 그뿐만인가요? 할수록 저의 한계를 계속 느끼게 되고, 자, 그러니까 이런저런 이유로 목사로 살아가는 것이 참 버겁고 불편해요. 18년 만에 안식년을 가졌는데 그 18년도 어떻게 내가 이 목회를 하며 보내왔는지 참 꿈 같은 시간이었어요. 저 개인에게도 참 대단하다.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시간들을 잘 버텨왔구나. 그렇게 제 스스로에게 격려했어요. 자, 그 안식년 약속된 시간 다 보내고 돌아올 무렵 제가 내렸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목사가 아니고서는 이 땅에 존재할 이유가 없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가지게 됐어요. 역시 나는 목사가 하나님 주신 삶이요 직분이구나. 자, 이런 결정을 내리고 기쁨으로 목회 현장에 왔잖아요. 막상 와서 한 달 지나니까 또다시 고민이 일어나는 거죠. 내가 제대로 이 사명의 길을 가고 있는가? 하나님 보시기에 몇 점이나 될까? 후회하지 않을 삶을 내가 살고 있는가? 계속 또 질문이 들어요. 그렇지만 이 가운데서도 날 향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고백을 드리게 됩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대로 주신 사명을 다 이루셨다는 것이고, 그것은 최고의 보람과 만족, 모든 무릎이 예수님 앞에 꿇는 궁극적 영광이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평생을 두고 고백해야 할 말이 있어요.
내 삶을 통해 이 땅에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뜻이 내게 있습니다. 이루게 하옵소서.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의 고백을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내 삶을 통해 이 땅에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뜻이 내게 있습니다. 이루게 하옵소서. 아멘. 그리고 숨을 거두기 전 내 영으로라도 고백하는 것이 주님의 뜻을 다 이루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맞이하는 이 환경들, 조건들, 여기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남들에게 있는 건강 나한테 없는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내가 앞으로 며칠 더 산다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그렇게 내가 애쓰고 노력해도 이렇게 가난한데 내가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 배운 것도 없는데 수많은 나를 향한 부정적인 시선으로 공격하며 자책할 수 있는 거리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은 그런 과정도 사명을 감당하는 삶이라고 우리에게 그 기회를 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지 않아도 사명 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니까 하나님, 그 직분, 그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내 삶이 이 사명에서 이탈하지 않고 끝까지, 여러분, 견디는 자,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 그랬는데 하나님, 끝까지 견딤으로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참으로 주님의 뜻을 다 이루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의 생각이 되기를 바라고 영광스럽게 주님 앞에 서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나의 좋은 조건 가지고 사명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바쁘고 힘들지만, 짬내기 힘든 상황이지만, 남들은 두 팔 가지고 살아갈 때 나는 한 팔 가지고 겨우 살아가는데 그런 조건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나에게 주신 그 사명 감당하기를, 그런 삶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조건이 아니라 오늘의 생명 있는 그 자체로, 그리고 내가 예수님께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그 사실 하나로 우리는 주어진 사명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고 살아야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찌하든 내가 잘 모른다 하면 제자들에게 가르쳐 깨닫게 하셨던 것처럼 나의 남은 생에 주님 사명 감당하도록 깨닫게 하셔서 끝까지 견뎌내고 승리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뜻을 이루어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처럼 다 이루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